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본에서 검색 엔진으로 유명한 야후재팬에 대해 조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야후재팬으로 불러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미국 야후의 일본 법인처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일본 야후재팬과 미국 야후는 전혀 지분 관련이 없는 회사입니다. 이 두 회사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의 야후가 처음 일본에 진출했을 당시 야후재팬은 미국 야후와 소프트뱅크가 공동으로 설립한 합작회사였습니다. 당시 지분 구조는 소프트뱅크가 60%, 미국 야후가 40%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경 미국 야후가 베라이즌에 인수되면서 지분 구조에 변화가 생겼고 이로 인해 야후재팬과 미국 야후 간의 지분 관계는 완전히 단절되었습니다. 현재 미국 야후는 야후재팬의 어떠한 지분도 보유하고 있지 않으며 야후재팬은 야후라는 브랜드명만 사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에 따라 야후재팬은 브랜드 사용에 대한 일정한 로열티만을 미국 야후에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라인 야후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에서 포털 검색 엔진으로 잘 알려진 야후재팬을 중심에는 라인 야후라는 거대한 기업이 있습니다. 라인은 네이버의 일본 법인이고 야후재팬의 모기업은 소프트뱅크입니다. 이 두 회사가 공동으로 설립한 회사가 바로 A홀딩스이며 이 A홀딩스가 라인 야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라인 야후의 자회사로는 페이페이, 조조, 아스쿨, 여행 숙박 예약 플랫폼인 EQ, 라인뮤직 등 잘 알려진 기업들이 있습니다. 또한 해외 자회사로는 라인 타이완, 라인 페이 타일랜드 등이 있으며 이들 역시 현지에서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일본에서 라인 야후는 뉴스와 날씨를 확인할 수 있는 주요 플랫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을 대표하는 이커머스 플랫폼인 야후 쇼핑도 라인 야후가 운영하는 주요 서비스 중 하나로 아마존과 라쿠텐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대한 쇼핑 플랫폼입니다. 또한 결제는 페이페이를 통해 간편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버이츠와 비슷한 배달 앱으로 유명한 데마에칸이 있습니다. 이 이름은 일본에서 배달을 의미하는 데마에와 칸을 합친 이름입니다. 데마에칸은 초기에 피자나 일반 음식 배달 서비스로 유명했지만 점차 배달 가능한 항목을 다양화하였습니다. 현재는 배달 음식뿐만 아니라 데마에칸에 등록된 편의점 후라이드 치킨이나 컵라면, 과자 등 다양한 제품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언급했던 라인야후의 이커머스 플랫폼인 야후쇼핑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야후쇼핑은 일본 온라인 쇼핑몰 매출 순위에서 3위를 차지하는 플랫폼으로 2022년 8월까지는 비교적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같은 해 8월부터 야후쇼핑은 새로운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바로 우수 배송 라벨 제도라는 것입니다. 이 제도는 주문일로부터 2일 이내 발송하고 출고 지연율이 5% 미만인 상품에만 우수 배송 라벨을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이 정책은 빠르고 정확한 배송을 유도하기 위한 취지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소규모 중소상점이나 물류 처리가 느린 개인 판매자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게 되었고, 이것이 야후쇼핑의 매출 부진으로 이어졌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야후쇼핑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처럼 자체 유통망을 갖추고 있을까요? 먼저 야후쇼핑의 출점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야후쇼핑은 큐텐처럼 출점 비용이 무료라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라쿠텐은 입점 시 매달 기본료를 내야 하지만 야후쇼핑은 기본 사용료가 없고 물건이 판매되었을 때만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이런 구조는 초기 비용 부담이 없는 점에서 매력적이죠. 그렇다면 야후쇼핑의 배송 방식은 어떨까요? 아마존이나 라쿠텐 그리고 한국의 쿠팡처럼 야후쇼핑이 자체 물류망을 보유하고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즉, 판매자가 직접 배송을 담당해야 합니다. 상품을 어디에 보관할지, 어떤 택배 회사를 이용할지, 배송료는 얼마로 설정할지 등은 전부 판매자가 자율적으로 결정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점에서는 플랫폼은 제공하되 물류는 독립적으로 운영해야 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어서 판매자의 수익 구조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야후 쇼핑에서는 고객 포인트 적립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상품을 구매하면 1% 포인트 적립 같은 문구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포인트 적립 혜택의 비용을 누가 부담하느냐는 것입니다. 바로 판매자가 부담하는 구조입니다. 이를 일본에서는 스토어 포인트 원금 부담이라고 부릅니다. 판매자는 1%에서 최대 15%까지 포인트율을 설정할 수 있고 최소 1%는 반드시 설정해야 하며 포인트 비용은 실제로 물건이 팔렸을 때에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상품 가격이 10,000엔이고 판매자가 1% 포인트 적립을 설정했다면 10,000엔 곱하기 1%, 즉 100엔이죠. 이 상품이 팔릴 때마다 판매자는 100엔, 즉 우리 돈으로 1,000원의 포인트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이러한 포인트 적립 혜택의 축소와 앞서 언급한 우송 배송 라벨 정책이 맞물리면서 야후 쇼핑의 매출이 줄어든 원인이 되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의 야후 쇼핑은 특정 요일에 많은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혜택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고객을 효과적으로 끌어모았던 전략을 구사했었는데요. 이러한 혜택이 줄어들면서 포인트 적립의 매력이 사라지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이 타 플랫폼으로 이탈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포인트 적립의 매력이 줄어들자 이용자들도 서서히 이탈하기 시작했고 야후 쇼핑의 매출이 감소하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야후 쇼핑의 매출 감소와는 달리 라인 야후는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 기술을 전면에 내세운 새로운 전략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특히 야후재팬의 검색 기능, 뉴스 추천, 그리고 쇼핑 큐레이션 까지도 이제는 AI가 자동으로 분석하고 예측하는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페이페이로 결제한 이력을 기반으로 AI가 다음에 관심 있을 만한 상품을 메시지로 추천해주거나 조조에서의 쇼핑 기록을 분석해 개인 스타일에 맞는 옷을 추천해주는 기능도 도입되면서 야후 쇼핑은 다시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성장하고 있는 라인 야후를 보며 기대감이 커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한편으로는 개인적으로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초거대 기업인 소프트뱅크가 과거에 미국 야후의 지분을 조용히 사라지게 하면서 미국 야후의 영향력이 사라졌듯이 한국 네이버의 일본 자회사인 라인이 결국에는 소프트뱅크 그룹의 완전한 산하로 편입되면서 라인이라는 회사가 야후의 자회사로만 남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라인이 야후와의 손을 잡고 라인 야후 합작회사를 설립한 것이 잘한 선택인지 아니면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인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